요즘 가을이라 그런지 참 비가 안 내리네요. 그래서 제가 비 대신 생수를 한번 유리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문틈 사이로 들어갈까요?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물이 안 들어갈 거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물들이 문짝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차량마다 차량 배수 구멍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구멍이. 도어 하나당 구멍이 약 3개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주 우연찮게 막힐 수도 있습니다. 창문 틈 사이에 있던 명함이 이렇게 찢어져서 안으로 들어가거나 꽂혀있는지 모르고 창문을 내려서 유리에 같이 딸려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가끔씩 도어 배수 구멍을 보시고 막혔으면 이렇게 뚫어 주셔야 합니다. 그냥 방치했다가는 도어 하단부가 녹이 슬어 너덜너덜해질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썬루프 쪽 배수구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배수구멍을 청소하지 않으면 막혀서 완전히 내장재가 엉망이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물을 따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따르면은, 자, 보시죠. 이렇게 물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자, 물이 쫙 들어가죠. 빨려 들어갑니다. 변기에 물 내려가듯이 물이 내려갑니다. 썬루프 쪽 배수구가 파리, 모기, 먼지, 뱀으로 인해서 막히게 되면은 여기 내장재로 물이 싹 넘쳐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에 완전히 대동 여지도 하나가 그려집니다. 시간 날 때 콧구멍만 파시지 마시고 이 배수구멍도 꼭 파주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요렇게.